다음 이야기는 어, 노영민 전 비서실장이 황교안 나경원이 자유한국당 당대표와 원내대표일 때 박근혜 사면을 반대했었다, 이 논리가 공방에 오고 가고 있잖아요.
음.
근데 황교안하고 나경원이 반발을 했어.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노영민 전 비서실장이 니들 대화 정리돼 있다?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음. 근데 그 논리 자체가 좀 설득력 있잖아요. 그 당시에도 그 우리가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자유한국당은 박근혜 석방 그 불리하다. 왜냐면 그 황교안이 당대표를 하고 있던 그 시절에 박근혜가 다시 나오면 황교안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황교안이 대통령 대행하던 그때에 구속되고 판결이 다 진행이 됐기 때문에 결국에 이게 황교안한테 분노하고 있는 그 박근혜가 석방되면 결국에는 박근혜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정치 세력이 결집될 것이고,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둘로 쪼개지면 그 박근혜는 남는 장사지만 결국에는 이기는 건 민주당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가 펼쳐지니까 박근혜는 감옥 안에 있는 게 자유한국당한테 유리하다.
맞아.
그치?
우리도 예측한 건데 그 당사자들이 몰랐겠습니까, 그걸.
음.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으로 돌아가야죠. 박근혜를 탄핵했던 세력들, 뭐 지금 권성동인 아닙니까? 유승민도 마찬가지고요. 장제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윤핵관이라고 붙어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박근혜를 탄핵했던 세력이에요. 그 탄핵했던 세력이 다시 자유한국당으로 합쳤단 말이야. 그 과정이라고 하면 박근혜가 이렇게 풀려나오면 그 조원진 같은 박근혜를 끝까지 나름대로 지켰던 사람들이 대구나 이런 경북을 중심으로 신당을 창당하면 자신들의 의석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는 반대해서 해버린 거죠. 야수님 설명처럼.
예.
그런데 그거를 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자신들의 이익 때문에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박근혜 탄핵을 타진했을 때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반대입니다라고 했다는 거지. 이게 지금 노영민 실장의 주장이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니까 야, 청와대에서 하는 그 일이라는 게 다 정리가 되잖아요.
그렇죠.
기록이 있다 이런 얘기죠.
음.
당시 대화는 육하 원칙에 따라서 잘 정리돼 있다.
음. 그리고 그 이야기 자체, 그러니까, 어, 자유한국당에서 그 이야기가 나왔을 때 노영민 당시 비서실장이 다른 참모진들하고 그 대화했던 내용까지 다 정리가 되어 있다.
음. 그럼 빼박이지 뭐.
예. 그러면은 노영민, 어, 노영민 비서실장이 그러니까 녹취를 안 했다는 것뿐이지, 그러면은 있지도 않은 내용을 가지고 다른 그 수석들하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까?
음. 음.
뭐 환자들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런 직책이 있던 사람이 그런 걸 거짓말하겠어요? 백 퍼센트 확신, 백 퍼센트 뭐랄까 사실인 이야기만 하게 되는 거죠.
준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쪽 사람들 보면 얼마나 비열합니까? 마치 박근혜가 사면해야 된다고 선거 때 막 그렇게 주장하던 사람들이 알고 봤더니 그때는 사면을 반대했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또 어르신들은 이런 소식을 또 잘 몰라요.
언론이 문제지.
특히 그 황교안이 그 의자 책상 안 넣어준 거 유명하잖아요. 그 감옥 안에서는 무조건 앉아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과 시간 중에 예, 못 누는, 못 누는데 무조건 앉아 있어야 된대요.
누워 있을 수 없어요?
그리고 취침 등이 켜졌을 때만 등을 대고 누울 수 있다는 거예요.
별로네.
그래서 이게 그 박근혜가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책상 하나랑 의자 하나를 넣어주는 걸 좀 요청을 했는데 황교안이 바로 거절을 했다잖아요.
음.
두 번씩이나. 그래가지고 어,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바로 넣어줬대요.
음.
어.
그러면은 박근혜 씨는 아마 살생부를 데스노트를 적어놨을 것 같아요.
그 일 번이 황교안이지.
나의 집, 집행, 집, 뭐지?
예, 예.
집행 정지 두 번 거절한 윤석열, 그리고 나의 책상과 의자.
아니, 그 순서대로 보면 이제 황교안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권성동이고, 그 다음 윤석열이고, 이렇죠.
어. 황교안 첫 번째. 아, 데스노트 순서가 일, 이, 삼.
<laughs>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저번에 저 김주하가 했던 거짓말처럼 박근혜를 잡아놓은 것은 황교안하고 윤석열이야. 웃기잖아 지금.
아, 거기다 권성동.
어.
권성동이 그 당시 그, 그, 예, 법사위 위원장으로서 그 일종의 검사 역할을 했죠.
국회, 국회 대리인이었지. 박근혜 탄핵 서류를
어.
예,
헌법재판소에 접수한 인물.
예,
권선동. <laughs>
<laughs> 그 뭐 여기 문재인 대통령이랑 민주당이 무슨 관계가 있어.
예, 예, 예,
사 번 권선동. <laughs>
사실은 이백 명 탄핵 요건을 채우기 위해서 뛰쳐나온 놈들이 가장 큰 문제였던 거잖아요.
예.
그런 놈들이 지금 윤석열 옆에 찰싹 달라 붙어 있는 거지. 얘네들 정말 대단한 윤핵관이라고 하는 세력은 진짜 대단한 거예요. 권력의 향방에 따라서 막 왔다 갔다. 장제원이 그 김어준 프로에 나왔던 거 기억하세요? 그때도 다스베이더였나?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이었나?
난, 난 좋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다스베이더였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요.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권력에 굉장히 그 민감하고.
그, 거기다가 그, 그 장제원이 그 윤석열 검찰총장 청문회 때 장제원이 윤석열한테 대드는 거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어, 청문회 때.
김건희 허위 학력이랑 뭐 이렇게 주가 조작 가지고 뭐 당신 자격 없다고 막 고래고래 고함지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윤핵관이 되어가지고 우리 성렬이 형 모시고 있잖아요.
정말 영혼이 없구나.
예.
아.
자, 그리고 그 황교안 씨가 지금 최근에 부정선거의 전쟁을 선포했어.
이분 참 할 많으세요 보면은.
아, 아, 멋지다.
바쁘시더라고.
어.
음.
우리 교원이 형 멋지다.
예? 어.
이렇게 전쟁 기념 이렇게 시계 하나 만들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저 뒤에 보면 어떤 그 여성분이 선진 개표는 수개표라고 돼 있잖아요. 나도 공감입니다. 이거 주장해왔던 사람이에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기계에 디지털이 개입을 하면 조작 가능성 항상 있긴 합니다만 지금 얘네들이 주장하는 이 지난 총선 때 선거 부정은 택도 없는 소리예요. 근거가 뭐냐면은 여섯 개 지역구에선가 사전 선거의 득표율이 비슷하다. 이게 유일한 논거예요, 논거. 그러면서 막 투표용지가 무더기로 발견됐다 같은 건데 이준석이 제일 싫어하는 짓이죠, 이게. 지금 부정선거 이야기하면 안 된다. 그거로 간다. 민경욱과 황교안이 원팀이고. 그러니까 요거는 부정선거라는 건 여러분들이 서로 이렇게 민감한 이슈이기 때문에 말을 안 하고 있는데요. 원래 독재 정권에 연장시키는 최고의 좋은 방법이 부정선거예요. 박정희는 안 했습니까?
음.
그 당시 박정희 선거 때 투표함 바꿔치기도 비일비재했고요.
그 이승만 유명하잖아요.
이승만 때도 마찬가지고 부정선거로 사형당한 사람도 있잖아.
예, 예.
그러니까 독재를 연장하기 위해 부정선거는 분명히 없어져야 되는 게 맞는데 부정선거를 했던 세력이 민주정부한테 부정선거를 했다고 뒤집어 씌우는 사건이기 때문에 좀 황당하다는 거죠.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부정선거를 주장하려면 합당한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황교안은 이제 당의 기반이 무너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주 일부의 세력이 붙어가지고 저렇게 아유 찌질해 진짜. 박근혜는 뭐야 의자 하나 안 넣어준 새끼가 진짜.
근데 이런 행동을 계속하는 거를 보면은 황교안이 미래에 본인의 정치적 포지션을 좀 찾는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도 포기를 못한 것 같죠.
그래도 뭐 저는 재밌으니까 계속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네.
저런 식으로 하면 할수록 뭐 누구한테 도움이 되겠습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부정선거 감시팀에서 더불어민주당 부정선거 감시팀에서 제가 일을 하고 있거든요. 부정선거 관련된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로 보내면 되나요? 노원구 최대리한테 보내면 되나요?
네. <laughs>
음. 그 부정선거라고 하는 게 금품선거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다 부정선거의 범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개표 조작도 있을 거고. 근데 황교안이 저러고 있다는 게 참, 예. 황교안 이야기 나중에 한번 집중적으로 할 기회가 있을 건데, 워낙 지금 아, 그 뭐랄까, 핵심 인물이 아니고 out of 안중이라, 어, 거, 거기까지에.
네. 너무 격가지에 우리가 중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또 거기까지 중에 하나인데, 우리 성중이 형. 박성중. 박성중 생긴 것부터 먼저, 먼저 보여주세요. 생긴 것부터.
꼭 봐야 되나요?
어. 서초구의 국회의원이잖아요.
어디 시골에서 온 것 같이 생겨가지고 시골 무시하고, 이씨.
서초구가 하나는 박성중이고요. 하나는 윤희숙이었어요.
아, 화려하네.
그 윤희숙이 이 자기 아버지 건 때문에 뛰쳐나가니까 거기 당협위원장을 권성동이 이준석 결재도 없이 인정, 임명했다는 거잖아, 지금.
예. 예, 예, 예.
전희경으로.
어, 전희경으로. 전희경은 또 인천 나갔다가 뭐냐, 니들 진짜. 그 박성중인데 이 박성중은 내가 기억에 그 조국 장관 관련해서 그때 당시 검찰개혁 집회할 때 이제 개국본 등이 그 집회했을 때 막 이백만, 삼백만 모였다 그랬잖아요.
예.
자기가 그 지도로 재봤다는 거 아니야? 오만 모였다고. <laughs> 설, 설레발쳤던 바로 그 인간인데 이번에 그 윤석열 청년 간 다음에 윤석열 안 나타나니까 스피커폰으로 인사하고
예.
음.
그 스피커폰으로 인사해서 쌍욕 튀어나오고 막 그랬다는 그 사건.
예, 예.
음.
그 박성중이 <laughs> 이걸 최초 보도한 게 부산일보거든요. 그때 시골이라 그랬잖아, 부산을.
음. 예.
근데 이 박성중이 그 민중의 소리랑 이제 인터뷰를 한 거예요. 인터뷰를 했는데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거 지금 청년 간담회 보도한 부산일보에 항의하려고 했는데 시골이라서 전화번호가 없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골에서 와가지고 <laughs> 아는 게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 부산은 아직도 전화번호가 없나요?
그러게요. 아직 전기도 안 들어간대요. 불쌍해서 어떡해.
진짜 야, 부산 시민들 다 걸기해라 지금. 아니 이게 이게 우리나라가 대통령 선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예.
지방분권.
예.
서울만 국가 국가냐?
음.
수도권만 국, 우리나라야?
예.
세상에 부, 부산을 시골이라고 하면 나는 깡촌에서 올라왔구만?
그러니까 오국 이특 체제로 <laughs> 전기부터 넣어줘야 됩니다.
완전 오지에서 올라왔구만 나는.
아, 예, 그렇죠.
우리 우리 동네는 아마 내가 봤을 때 티비도 안 나올 거예요. 뭐 이런 미친놈이 다 있습니까?
아유, 근데 박성중은 정말 이런 청년 이런 데 정말 어울리지도 않고 그날 이제 줌으로, 그러니까 그 청년들이 <laughs> 자기 핸드폰을 가지고 이제 영상 회의에 참석을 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욕을, 욕도 나오고 그 영상을 좀 편집해 놓은 걸 보면은 진짜 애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막 이런 말을 다 하는데 방송에 다 나와요.
아, 예. 예. 예, 거기 또 재밌는 그 클립 하나가, 그러니까 그 박성중이 이제 그 행사 말미에 여러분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지금 인터넷 창을 내리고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클릭을 해주십시오 부탁을 하는데 옆에 사회자가 아 그러면 안 됩니다.
음, 그거. 음.
다들 핸드폰으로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내리면 우리 화면이 꺼져요.
아, 그러니까 그게 맞아. 그 뭐라 그랬냐 박성중이 여러분
<laughs> 근데 박성중이 그 말을 못 알아들어.
다들 핸드폰을 한번 꺼내 보십시오 이러는 거예요. 아니 지금 줌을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어, 핸드폰을 꺼내서 뭐
보고 있는데, 핸드폰 보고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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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사에 좋아요도 달아주고 댓글도 달아라 그 얘기를 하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예, 예. 진행자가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날. 예. 누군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되게 그 아나운서 그 느낌이 나는 여성 진행자였는데 정말 자괴감 느꼈을 거예요.
어, 박성중이 어디서 태어났냐면요. 경상남도 남해군 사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거기는 인구가 한 이천만 되는갑다.
아.
<laughs>
야, 아니 뭐 이런 것보다 정치인들 왜 이렇게 못돼 처먹었냐.
아, 아,
하, 특히 박성중 같은 캐릭터는 할 말 안 못할 말을 너무 쉽게 하는 사람.
음.
그런 사람이 서초구에서 뽑아줘요. 쉽게 표현하면 그냥 막대기예요, 막대기. 국민의 사람들이, 국민의힘 지지하는 사람들이 막대기가 공천돼도 뽑아줍니다. 자신들 이익 때문에. 좀 더 솔직히 말하면 대한민국 사회에서 잘 가진 자들은, 많이 가진 자들은 철저한 계급 투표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 휘둘리는 못 사는 사람들은 뭐냐고.
아, 그니까.
이런 사람이 보기에는 경상남도 남해군 출생인 이분이 보기에는 난 서초구의 국회의원이니까 부산 정도는 시골이라고 말할 수 있는 패기. 진짜 훌륭한 새끼다 이거.
예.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나는 내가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비하의 용도로가 아니라 이제 친구들끼리 그런 이야기 할 때는 있죠. 뭐 고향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이야기, 뭐 명절에 뭐 시골 가냐 안 가냐 이런 이야기는 조금 다른 맥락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건 자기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시와 시골 이런 구분 이렇게 짓는데 얘는 뭐, 야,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습니까? 이 사람도 박근혜 탄핵하려고 탈당했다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아우.
어마어마하다 진짜. 어.
강남 서초 수준 좀 높여줬으면 좋겠어요. 윤희숙, 박성중, 태영호.
음.
태영호 요즘 뭐 하는지 궁금하네요.
태영호도 멸치 샀더라고요.
그래?
예.
아유, 진짜 가지가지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 박, 그 박성중이 남해에서 태어났다 그러니까 그 멸치가 그 맛있거든요, 그 동네가.
남해 멸치 괜찮지.
예.
어.
예.
멸치는 거제도 멸치 아니야?
뭐 하여튼 그 남쪽 바다에서 맛있는 멸치가 많이 나니까요.
어, 어. 멸치는 외국인들이 못 먹더만.
왜요?
생, 생선에 <laughs> 눈이 달린 거 못
안초비.
<laughs> 아, 나를 쳐다본다고 해서?
먹는데. 어.
눈 감고 먹습니다.
<laughs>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 부 마치겠습니다.